우리 옆에 분과 한번 인사하실까요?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오늘 예수님의 생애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예수님의 생애 광야의 시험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예전에 한 청년이 저에게 찾아와서 이런 질문을 한 적이 있습니다. 목사님, 목사님, 그리스도인으로 산다는 것은 과연 무엇인가요? 그리고 그리스도인으로 잘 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라고 저에게 질문한 적이 있습니다. 굉장히 짧은 질문이었지만 정말 하나님 앞에서 열심히 살려고 하는구나를 느낄 수 있어서 참 기뻤습니다. 똑같은 질문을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이 질문에 참 어렵게 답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자, 그런데 사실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그렇게 복잡한 것은 아닙니다. 어떻게 보면 참 단순하죠. 그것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창조주 구원자가 되시는 하나님을 믿고 따라가는 것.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삶인 줄 믿습니다. 더 쉽게 얘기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그 말씀을 따라 걸어가는 것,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는 것이죠. 때문에 여러분, 성도는 매 순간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어떤 질문일까요? 이것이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인가? 내가 지금 결정하고 있는 이 결정이 하나님께 순종하는 결정인가를 늘 질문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성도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순종하는 삶을 살 때 비로소 그 성도의 삶은 가치 있게 되기 때문이죠. 여러분, 이런 삶을 사신 분이 계신데 그분이 누구십니까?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하나님 앞에 그렇게 순종할 수 있었는가를 우리는 보고 배울 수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세 번이나 마귀에게 시험 받으시는 그 장면을 통해서 어떻게 우리는 하나님께 순종할 수 있을까? 우리 이 부분에 대해서 영적인 교훈을 함께 얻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함께 읽었던 1절 한번 보시면 어떻게 기록하냐면 예수님께서 성령에 이끌리어 광야에서 40일 계셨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그 40일 동안 예수님은 전혀 먹지 않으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광야는 굉장히 중요한 자리예요. 굉장히 중요한 장소죠. 왜 광야가 중요하냐면 광야는 힘들고 어려운 고통의 장소이기도 하지만 또 다른 한편으로는 고독의 장소로서 기도하기에 최적의 장소입니다. 금식하기에 최적의 장소예요. 아마도 성령께서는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을 시작함에 있어서 모든 일체의 모든 간섭과 모든 것을 다 끊어버릴 수 있는 최적의 장소, 금욕적인 생활, 다시 말하면 기도와 금식을 통해서 보다 하나님 앞에서 준비될 수 있는 시간을 삼으셨던 것 같아요. 앞으로 감당해야 할 모든 영적인 전쟁에 승리할 수 있도록 성령께서는 그렇게 예수님을 준비하게 하셨던 것이죠. 근데 문제는 무엇이냐면 이때 누가 틈을 파고듭니까? 예, 마귀가 그 틈을 파고듭니다. 그 틈이 무엇이냐면 예수님이 지금 가지고 있는 육체적인 약점이었어요. 어떤 약점이죠, 여러분? 40일 동안 예수님은 먹지 않으셨어요. 혹시 여러분 가운데 40일 동안 금식을 하신 분이 계실까요? 저는 해봤을까요? 저는 해본 적이 없습니다, 여러분. 제주에 딱 한 분 봤어요, 제가. 제 아는 목사님이, 선배 목사님이 40일 동안 했는데 23kg가 빠지더라고요. 23kg가. 40일 동안 아무것도 드시지 않는 약점이 있었죠. 마귀는 그 육체적 약점을 파고듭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시험하죠. 뭐라고 얘기합니까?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이 돌들에게 명하여 뭐가 되게 하라? 떡이 되게 하라. 여러분 잘 보십시오. 오늘 마귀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내가 너를 보니까 하나님의 아들인 잘 모르겠으니 이적을 통해서 그것을 확증하라 얘기하지 않고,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니까 이 돌들을 명해서 떡이 되게 해봐라 라고 얘기합니다. 한번 질문해 볼까요? 여러분, 돌이 떡이 되게 만드는 것이 죄입니까? 죄가 아닙니까? 헷갈리시죠? 헷갈리시죠? 죄가 아니죠. 왜냐하면 이 이후에도 예수님께서 이적을 베풀어서 5,000명이나 되는 백성들을 먹이셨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먹을 것을 만드는 행위는 사실은 죄가 아니죠. 자, 그렇다면 오늘 이 사단의 유혹, 이 사단의 말이 어떤 의미에서 죄의 유혹이 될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그 사탄의 의도를 잘 알고 계셨던 예수님의 대답을 보면 그 힌트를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이렇게 말씀하시죠. 기록된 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 말씀은 여러분 어디서 예수님께서 인용하셨냐면 신명기 8장에서 이 말씀을 인용하시거든요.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라. 신명기 8장의 배경이 무슨 배경이냐면 모세가 모압 광야에서 출애굽 2세들을 향해서 지금 설교하고 있어요.
40년 동안 하나님께서 광야에서 너희들을 어떻게 인도하셨느냐? 하나님은 너희들에게 모든 입을 것과 먹을 것을 그는 공급하셨다. 심지어 너희 의복조차 그 40년 광야 동안에 헤어지지 않게 하셨다. 너의 발을 수도 없이 그렇게 걸어갔는데 하나님은 너의 발도 부르트지 않게 해주셨다. 하나님께서 너희를 그렇게 입히시지 않았느냐? 먹이시지 않았느냐? 공급하시지 않았느냐? 하나님께서 스스로 그 신실하심을 너희의 모든 백성 가운데 증명하시지 않았느냐? 하나님이 광야란 곳에서도 그렇게 인도하셨는데 심지어 하물며 약속의 땅에서 너희를 버리시겠느냐? 그렇지 않다라는 것이죠. 여전히 하나님 너에게 신실하실 것이다 라고 오늘 출애굽 2세대에게 말하고 있는 장면이에요. 그러니 먹을 것을 걱정하지 말고 입을 것을 걱정하지 말고 무엇을 배우라? 여호와 하나님을 믿고 순종함을 배우라. 이것을 오늘 모세가 설교하고 있는 거예요. 예, 여러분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배울 것은요, 바로 이것이었죠. 먹고 사는 것, 그것이 중요하긴 하죠, 사실 여러분. 우리에게 중요하죠, 그렇죠? 그러나 먹고 사는 것이 사람에게 최우선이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 백성에게 사실 부족했던 것이 무엇이냐면 먹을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순종이 그들에게 부족했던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볼까요? 광야에서 이 백성들이 죽어나갈 때, 이 광야에서 백성들이 죽어나갈 때 그들이 못 먹어서 죽었습니까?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단 한 명도, 단 한 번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 광야 생활에 먹지 못해 죽은 적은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왜 그들이 죽었습니까? 하나님 믿지 않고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이 죽은 거 아닙니까? 따라서 그들이 가장 먼저 배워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말씀을 믿고 순종하는 법을 그들이 먼저 배워야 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예수님은요, 특별히 하나님께 동의를 구해서 스스로 먹는 그 문제를 해결할 필요가 없어요. 왜요? 예수님 누구십니까? 하나님 아니십니까? 충분히 그 능력으로 돌들을 명해 떡이 되게 할 수 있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알듯이 예수님 가나 혼인잔치에서 물을 포도주로 만들어 사람들의 필요를 채우신 분이셨죠. 5,000명을 이적을 통해서 먹이신 분이 아니었습니까? 이것이 다른 사람에게 해가 되는 것도 아니었죠. 딱 한 번만 그렇게 하면 그냥 끝나는 문제입니다. 그런데 예수님 어떻게 하십니까? 단호하게 모든 마귀의 유혹을 다 거절하십니다. 그분이 원하셨던 것은 단 한 가지예요. 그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살면서 우리도 오늘 예수님이 받으신 똑같은 유혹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마귀가, 사단이 우리에게 뭐라고 유혹합니까? 너의 필요와 욕망을 위해서 하나님 말씀을 포기하라. 너 먹고 살아야 되지 않느냐? 그것을 위해서 하나님 말씀을 뒷전으로 그냥 던져두라, 포기하라. 그렇게 우리를 유혹하고 시험합니다. 너희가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살고자 하면 너희 눈앞에 떡이 사라지게 될 것이다. 그렇게 우리를 유혹하죠. 당장 먹고 살아야 되지 않느냐? 그냥 포기하라. 하지 마라. 교회 가지 말아라. 순종하지 말아라. 살아야 되는 거 아니냐? 그게 더 중요하지 않느냐라고 우리에게 유혹합니다. 당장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아도 된다. 괜찮다. 그렇게 우리를 시험하죠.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그 시험 가운데 승리할 수 있을까요? 그럴 때 우리가 이렇게 과감하게 선언해야 합니다. 성도는, 나는 떡으로 살 자가 아니다. 하나님이 그 광야에서 단 한 명도 배고픔에 아사로 그를 죽이신 것이 아니라 그들이 죽은 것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죽었으니 내가 살 것은 떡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나는 하나님 말씀으로 살 것이다. 이렇게 선포할 때 여러분, 마귀가 떠나갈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정체성은, 하나님 백성의 정체성은 언제 주어집니까? 세상의 떡을 먹을 때 그 백성의 정체성이 빛을 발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삶의 진짜 정체성은 언제 빛을 발합니까? 말씀에 순종할 때 그 인생은 빛나기 시작합니다. 이것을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더 많은 떡을 먹어서 남들 두 가지 반찬 먹을 때, 10가지 반찬 먹을 때 성도의 삶이 빛날까요? 아니에요, 여러분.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비로소 성도의 삶은, 하나님의 자녀된 백성의 그 삶은 언제 빛을 발하기 시작하냐면 말씀에 순종할 때, 그때 비로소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자녀라는, 하나님 백성이라는 거룩한 정체성이 빛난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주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주의 백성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두 번째 시험이 시작됩니다. 이제 첫 번째 시험이 숲으로 돌아가니 두 번째 시험을 시작하죠. 마귀는 지극히 높은 산으로 예수님을 데리고 올라갑니다. 그리고 천하만국을 보여주죠. 그리고 그 천하만국의 영광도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얘기를 하죠. 이 모든 권위와 그 영광을 내가 너에게 주리라. 이것은 내게 넘겨준 것이므로 내가 원하는 자에게 줄 것이다. 그러므로 네가 나에게 절하면 다 모든 것이 너희 것이 될 것이다라고 예수님에게 말을 합니다. 여러분, 지금 마귀는 예수님에게 아주 솔깃한 제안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기에게 절 한번 하면 자신의 통치 아래에 있는 모든 세상을 주겠다고 오늘 예수님에게 말하고 있죠. 모든 통치권을 넘겨주겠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놀라운 제안을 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이 땅에 고난이 필요 없다. 네가 나에게 절만 하면 내가 스스로 물러나겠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차피 네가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기 위해서 오지 않았느냐? 내게 절만 하면 그 고난이라는 어렵고 힘든 과정 없이 내가 이 세상을 너에게 그냥 쉽게 넘겨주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보십시오. 이 말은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방법보다 더 훨씬 쉬워 보이는 길 아닙니까? 오늘 마귀가 제시하는 길은 무지한 제자들을 거느릴 그 고생할 필요도 없고 사람들에게 고통당할 필요도 없으며 피조물들에게 배신당할 필요도 조롱당할 필요도 없는 길입니다. 십자가도 필요 없고 고난도 필요 없습니다. 세상의 모든 짐을 지고 죄의 짐을 지고 그 아버지의 진노를 감당할 필요도 없습니다. 이 모든 힘겨운 과정을 생략하고 그저 바로 한 번 절만 하면 한 번에 영광의 자리에 앉을 수 있다고 오늘 마귀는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에게 절만 하면, 한 번만 절하면 그 모든 것을 내가 그냥 넘겨주겠다. 오늘 마귀는 예수님에게 뭐라 말하냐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얻는 그 방법에 있어서 하나님 방법이 아니라 누구의 방법을 취하라? 너의 방법을 취하라. 세상의 방법을 취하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예수님 이 마귀의 시험에 결코 흔들리지 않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기록된 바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이 말씀은 여러분 어디서 왔냐면 신명기 6장 13절이거든요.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아멘. 오늘 사탄이 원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아들 그 메시아를 자기 앞에 무릎 꿇리게 하는 것이에요. 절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단호하고 거절하시죠. 오직 하나님만 경배하는 것, 그것이 분명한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께 하나님만 경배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 경배하기 위해서 오직 하나님의 뜻만을 붙잡고 나아가는 것을 선택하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그 영광을 얻는 방법은 무슨 방법입니까? 메시아가 고난을 받는 방법입니다. 예수님 자신도 이 사실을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읽어볼까요? 누가복음 24장 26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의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 하시고, 예수님이 받으실 영광은 마귀에게 한 번 절해서 마귀를 통해서 받는 영광이 아닙니다. 그 영광은 어떤 영광입니까? 고난을 통해서 얻어질 영광이었죠. 그게 하나님의 방법이었습니다.
그 영광은 세상으로부터 취하는 영광이 아니죠. 마귀에게 있는 영광이 아니죠. 그 영광은 고난을 통해서 그 고난의 길을 묵묵히 걸어가서 결국 승리하여 하나님이 주시는 영광이었습니다. 이 사실을 예수님이 분명히 알고 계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도 이런 유혹이 있죠. 어떤 유혹입니까? 사단은 우리에게 뭐라고 유혹합니까? 언제나 하나님의 길보다 조금 더 쉬운 너의 길을 택하라. 그것이 지름길 아니냐? 쉬운 길 아니냐? 힘들지 않고 아프지 않고 고통하지 않고 다 좋은 게 좋은 거 아니겠느냐? 그러니 하나님의 길보다 누구의 길을 택하라? 너의 길을 택하라. 세상의 길을 택하라. 그때 우리가 어떻게 그것을 이길 수 있을까요? 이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성도가 누릴 영광은 세상에 절해서, 마귀에게 절해서 얻을 영광이 아니라 무엇을 통한 영광입니까? 고난을 통한 영광이에요. 아멘이십니까, 여러분? 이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성도는 여러분, 세상에게 절해서, 마귀에게 절해서, 사람에게 절해서 얻을 영광이 아니라 성도가 얻을 영광은 고난을 통한 영광이라는 사실을 기억할 때 이 시험을 우리가 이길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길을 걸어간다는 것은 사실 쉬운 게 아니죠. 오늘 주일날 예배 나오시는 거 여러분 쉬웠습니까? 물론 쉬우셨겠죠. 어떤 분에게는 쉽지 않습니다. 한 가지 예를 지금 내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인생을 살면서 하나님의 길을 걸어가는 것은 쉽지 않아도 이 길이야말로 영광의 길이다. 이 길이야말로 최선의 길임을 고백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눈에 더 쉬운 길이 보여도 그 길이 하나님이 원하는 길이 아니라면 그 길을 다 버려버리고, 비록 그 길 앞에 고통이 있고 고난이 있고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 예수님이 그 길을 먼저 가셔서 영광을 보여주셨으니까 나도 그 길을 가리라. 그 길을 걸어가는 자가 바로 성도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원하시는 길은 때론 좁은 길이에요. 넓은 길이 아닙니다. 너무 좁아서 사람들이 안 가려고 하죠. 그러나 그 길에 고통과 고난이 따라올 수는 있겠지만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십시오. 그 길은 우리의 삶을 참된 영광의 길로 인도할 줄 믿습니다. 오늘 이 믿음을 가지고 이 모든 마귀의 시험을 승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제 드디어 마지막 시험이, 세 번째 시험이 주어집니다. 이제 마귀는 예수님을 어디로 데려갑니까? 예루살렘으로 데려가서 성전 꼭대기에 세웁니다. 그리고 뭐라고 얘기합니까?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어떻게 하라? 뛰어 내리라.
잘 보시면 마지막 세 번째 시험은, 앞에 두 번째 시험은 예수님의 능력을 묻는 시험이었지만 세 번째 시험은 능력을 묻는 시험이 사실 아닙니다. 예수님의 믿음을 시험하는 거죠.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느냐에 대한 질문을 지금 던지고 있죠. 우리가 알듯이 이 예루살렘에는 뭐가 있었습니까? 성전이 있었죠. 성전이란 어떤 곳입니까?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이죠. 다시 말하면 성전은 하나님과 가장 가까운 장소입니다. 그 성전 꼭대기에 예수님을 데리고 와서 뛰어내려라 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여기가 성전이 아니냐, 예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성전이 있는 곳이 아니냐. 그러니 하나님의 아들 네가 뛰어내리면 하나님 너를 다치지 않게 너를 받으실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심지어 성경도 인용하죠. 뭐라고 말합니까? 기록되었을 때 하나님 너를 위하여 그 사자를 명하사 너를 지키게 하시리라 하였고, 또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아서 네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라 하였느니라. 이 말씀이 어떤 말씀이냐면 시편 91편의 말씀이에요. 사단은 여러분 말씀을 인용하면서 심지어 하나님 아들이라면 하나님께서 당연히 너를 보호하실 것이다. 여기가 성전이 아니냐. 네가 뛰어내리면 당연히 하나님께서 너의 니를 상하지 않게 너를 보호하시고 너를 받으실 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네가 믿는 하나님이 그런 분이 아니냐. 증명해봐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런데 예수님께서 단번에 이 시험을 물리쳐 버리세요. 단호히 거부하십니다. 왜 거부할까요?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믿지 않았기 때문이가 아니죠. 그 이유는 무엇이냐면 그 말 자체가 시험거리가 되어서는 안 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앞으로 예수님이 걸어가야 할 삶, 그 메시아의 길은 사실은 하나님이 보호하심이 없는 것과 같이 느껴질 때가 더 많아요. 마치 뭐와 같냐면 성전에서 뛰어내렸는데 그냥 맨 땅에 그 발이 부딪히며 떨어진 것 같은, 마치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지켜주심이 없는 상황을 당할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십자가에서 예수님 뭐라 말씀하세요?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부르짖어야만 하는 그런 상황을 예수님은 맞이하셔야만 될 것입니다. 사탄이 이렇게 말하는 거죠. 네가 진정으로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그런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이 널 구해주시고 지켜주시는 것이 마땅하지 않냐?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너를 핍박하고 너를 때리고 심지어 침을 뱉고 있는데 하나님 어디 계시냐? 그 질문을 오늘 지금 던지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 뭐라 말씀하십니까? 이렇게 말씀하세요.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사실 사탄은 예수님을 통해서 누굴 대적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대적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사탄은 하나님을 향해서 예수를 당신의 아들이라고 하면서 어떻게 죄인을 살리겠다고 그 아들을 십자가에 죽일 수 있느냐, 그렇게 하나님을 대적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런 시험을 우리도 받습니다. 고난과 어려움 속에 있을 때 사단이 우리를 시험하죠. 어떻게 시험합니까? 하나님의 자녀라고 한다면 네가 어떻게 그 고난과 어려움을 당할 수가 있느냐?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면, 네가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고 있다면 그 어려움 속에서도 너는 하나님께 보호받아야 되는 거 아니냐? 하나님 너를 안전하게 지키셔야 되는 거 아니냐고 우리를 시험합니다. 하나님이 너의 발을 땅에 닿지 않게 하셔야 되는 거 아니냐? 그게 당연한 게 아니냐? 하나님이 어떻게 너에게 이런 고난과 어려움을 줄 수가 있느냐라고 사단이 우리를 시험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계시지 않는 거 아니야 혹시? 너 인생 가운데 하나님 계시지 않는 거 아니야? 그러면 하나님 한번 시험해봐. 이렇게 우리를 유혹하지 않습니까? 사단은 그렇게 시험해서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그 믿음을 파괴하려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때 우리가 어떻게 이 시험 이길 수 있을까요? 이렇게 우리 고백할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신지 계시지 않는지 시험할 수 없다. 그렇게 당당히 선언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시험할 수 없다. 이렇게 우리가 선언할 수 있어야 합니다. 광야에서 물이 없다고 과연 하나님 우리 가운데 계신가? 없는 거 아니야? 우리를 버리신 거 아니야? 그렇게 불평하고 하나님을 시험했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 모세는 그들에게 뭐라고 얘기합니까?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사실 조금만 생각해 보면 다 알 수 있는 거예요. 놀라운 이적으로 출애굽을 시키신 이가 누구십니까? 누구예요, 여러분? 하나님 아니셨습니까? 홍해를 건너게 하신 분이 누구셨습니까? 하나님 아니셨습니까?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그 불기둥으로 그 추위와 더위를 이기게 하신 이가 누구셨습니까? 하나님 아니셨습니까? 적절할 때에 만나와 메추라기를 통해서 그들을 먹이신 이가 누구셨습니까? 하나님 아니셨습니까? 광야 기간 동안에 그들의 옷을 지키시고 신발을 지키시고 그들의 발조차 부르트지 않게 하신 이가 누구십니까? 하나님 아닙니까? 조금만 생각하면 기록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자들이 당장 마실 물이 없다고 하나님이 계신지 안 계신지 시험하는 것은 너무나 심각한 죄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 삶을 한번 볼까요? 우리가 오늘 여기까지 나와서 예배할 수 있는 이유가 누구 때문입니까? 내가 잘나서? 내 의지가 뭔가 특출나서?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아멘이십니까? 전 그래요. 정말 저는 그래요. 힘들고 어려운 삶을 살아왔지만 제 삶을 돌아볼 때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저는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말씀을 읽어볼까요? 요한복음 10장 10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자신이 선한 목자라고 말씀하시면서 예수님 뭐라 말씀하세요? 내가 온 것은 양에게 무엇을 얻게 하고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고 내가 왔다라고 말씀하세요. 생명을 주신 것만으로 너무너무 감사한데 그렇게 새로운 생명을 얻고 살아가는 성도의 삶을 더 풍성하게 하기 위해서, 더 풍성하게 하기 위해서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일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사탄은요, 시험을 때와 장소를 가리지 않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아들조차도 그런 시험하지 않습니까? 그러니 여러분, 우리도 사단은 늘 시험합니다. 때도 가리지 않죠. 오늘 예수님은 언제 시험합니까? 40일 동안 광야에서 금식 기도가 끝난 후 성령으로 충만할 때 그 하나님의 아들을 시험하지 않습니까? 마찬가지죠. 성령으로 충만할 때조차도 사단은 우리를 시험하고 공격합니다. 이것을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힘들 때만 공격하는 것이 아니에요. 사실 영적으로 충만할 때, 모든 것이 잘 되어질 때, 아무 문제가 없을 때, 우리가 믿음으로 충만할 때, 그때도 사단은 시험합니다. 어떻게 우리가 그 시험을 이길 수 있을까요? 유일한 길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성도가 떡을 먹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으로 사는 자임을 선언할 때 비로소 이길 수 있는 것을 기억하기를 소망합니다. 내 방법, 나의 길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고난의 길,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며 진정한 영광을 누리는 성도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베푸신 그 은혜를 여러분 잃어버리지 마십시오. 기억해야 합니다. 양으로 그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하게, 더 풍성하게 하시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임을 알고 고난의 현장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그 신실하심을 믿으며 묵묵하게 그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